자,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뭐 몇 년 전까지 서울의 지하철에 실제로 붙어있던 광고입니다. 공익광고 대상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기가 막히게 잘 표현했다는 겁니다. 앞으로 불과 오 년 후면 이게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네들이 십오 세 미만 어린이들보다 많아집니다. 우리나라의 인구 구도가 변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경로석이 여기 좁은 데 있는데 좀 가운데 넓은 데로 좀 옮겨드려서 좀 편안하게 앉으시라 그러고, 이분들은 뭐 몇 분 안 되니까 그냥 거기 가서 앉으시라 이겁니다. 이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과연 이런 미래를 안고 대한민국이 역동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까 생각해 봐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점에서 전 여러분들에게 오늘 조금 무거운 저 <laughs> 톤으로 시작을 하렵니다. 미래학자들이 여러분을 대상으로 예측을 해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대학에 다니시는 또는 대학을 갓 나오신 분들은 평생 직장을 적어도, 이건 최소한입니다. 적어도 대여섯 번은 갈아 다니면서 살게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의 노동 인생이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지금은 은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우리 사회의 주인이 됐을 땐 제 생각에 정년제도라는 건 없어질 겁니다. 그게 유지되면서 한 나라의 경제가 유지된다고 생각하는 건 그 정말 어리석은 겁니다. 은퇴하고 집에서 놀고 먹어야 되는 사람의 숫자가 정작 일하는 사람의 숫자보다 훨씬 많아집니다. 자, 이 다음에 여러분 사십 대에 월급 봉투 받으면 어쩌면 반이 날아갈 겁니다. 듣도 보도 못한 어떤 노인네 먹여야 된다고 빼가고 무상급식 다 해야 된다고 위아래로 빼가면 그냥 뭐 반 이상 날아가는 겁니다. 그런 구도로는 이 나라가 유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유럽의 지금 많은 나라들이 정년을 뒤로 야금야금 노조랑 피 튀기게 싸우면서 늘리고 있습니다. 영국은 그냥 한 번에 다 없앨라고 지금 뭐 하고 있고요. 나라마다 다르겠지만 다 그렇게 할 겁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이 만일 뭐 남자 같으면 대개 한 삼십부터 일을 시작할 거고요. 여성들이면 군대 안 가도 되니까 뭐 이십 대 중후반부터 시작한다. 여러분이 자살을 하지 않는 한 대개 백 세까지 살게 됩니다. 그러면 노동 인생이 적어도 육십 년, 대부분 칠십 년을 일하시게 된답니다. 그럴 때 나는 케이티에 들어와서 그냥 죽을 때까지 버티겠다. 버텨지는 게 아닙니다. 사십 초 반에 쫓겨납니다. 임원 안 되면 뭐 나가야죠. 그러면 그때부터 또 다른 직업, 또 다른 직업을 옮겨 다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대학에서 달랑 경영학 하나 공부하고 있습니다. 경영학이 요즘 제일 잘 나간다죠? 근데 경영학이 제일 불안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경영학처럼 잘 바뀌는 동네가 어디 있습니까? 뭐 블루오션 나왔다가 뭐 별의별 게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뭐가 막 나옵니다. 근데 최첨단에 그거 배우고 나와서 첫 직장은 잘 얻겠지만 사십 대에 나, 저 직장에서 쫓겨났는데 지금 최첨단 경영학을 하고 들어오는 월급 덜 줘도 되는 젊은 친구들이랑 경쟁이 되겠습니까? 어차피 최고 경영자로 남는 몇 사람 빼놓고는 다 이제 길거리로 나서야 됩니다. 경영학 기초 없이 경영만 배운 분들은 그때 가서 잘못하면 노숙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되는 일은 언제든 직업 대여섯 번 갈아타기 전에 그 직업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합니다. 그런 걸 한자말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 수학 능력, 준말로 수능. 뭐 여러분 걱정할 거 없습니다. 다 수능 보시고 이러니까. 근데 대한민국 수능이 진짜 수능입니까? 대학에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수학 능력자들이 내 앞에 앉아 있구나. 그래서 좀 학문을 이렇게 넘나드는 저 수업을 좀 해봅니다. 조금만 자기 영역에서 빠져나가면 어, 이러고 앉아 있습니다. 수학 능력자가 내 앞에 앉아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전부 수학 장애우들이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는 곤란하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진정한 의미의 수학 능력자가 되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온 개념이 통섭입니다. 이제는 어느 한 분야가 어느 한 개인이 문제에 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이제는 아닙니다. 이젠 우리 사회가 풀어내야 하는 거의 모든 문제들이 다 복합적인 문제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분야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걸 다 공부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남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충분한 다양한 분야의 소양을 갖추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걸 언제 하십니까? 젊었을 때 해야죠. 젊었을 때 그런 수학 능력을 키우셔야 하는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제가 요즘 음식을 가지고 설명을 가끔 합니다. 비빔밥이 뭐 세계적으로 아주 인기가 있다니까 좀 우쭐 하시는데 우리 음식이니까 조금, 어, 비판적으로 한번 평가해 보자고요. <clears throat> 솔직하게 이게 무슨, 무슨 음식이 이런 게 다 있습니까? 왜 큰 그릇에 밥 푹푹 난 다음에 밥 위에다가 왜 저런 채소고 뭐 나물이고 그거 왜 또 달걀을 갖다가 턱 얹어요? 저런 짓을 왜 합니까? 그게 무슨 요리가 그래요? 그런데 거기다가 소고기 볶, 볶아서 얹고 고추장 풀고 참기름 두르고 비비면 야, 이게 뭐 상상도 못했던 맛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인들이 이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맛있다고 그래서 덤비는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혀 어울리지도 않을 것 같은 것들을 마구 섞어서 뭔가 새로운 맛을 창조해내는 겁니다. 이거 우리보다 더 잘할 민족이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 하는 겁니다. 전 세계에 이런 음식 개발한 민족이 없답니다. 우리만이 한 겁니다.
자, 비빔밥만 그러냐. 제가 몇 년 비빔밥 얘기하다가 작년에야 터득했습니다. 뭐 비빔밥까지 갈 것도 없더라고요. 이게 우리 식탁입니다. 그죠? 자, 서양 사람들은 자기가 먹어야 되는 음식이 한 접시에 다 담깁니다. 그 사람들은 내가 뭘 먹어야 되는지 고민을 안 합니다. 그래서 그 쇠스랑 같은 걸로 이렇게 막 쑤셔 넣으면서 대화를 하잖아요. 서양 사람들은 식탁이 대화의 장입니다. 근데 여러분 집에서 밥 먹으면서 얘기하면 부모님 뭐라 그래요? 아이고, 입에다가 뭘 넣고 그렇게 떠드냐? 저는, 저도 그 야단을 들었는데 그게 밥알이 튀어나올까 봐 야단 치시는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이유가 하나 있더라고요. 자, 밥 어떻게 드세요? 숟가락 하나로 해서 입에 넣습니다. 밥 한 술 넣고 반찬 한 개만 드세요? 뭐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대개의 경우에는 두세 개를 넣죠. 입안에다가. 자, 첫 술에 두부, 불고기, 김치 이렇게 넣었어요. 하, I like it. 나는 이거 정말 너무 좋다. 환상이다. 나는 오늘, 오늘 밥은 이걸로 갈래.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밥 집어넣고 두부, 불고기, 김치, 두부, 불고기, 김치, 두부, 불고기, 김치, 두부. 이렇게 먹는 분 대한민국에 단 한 분도 없습니다. 우리 매 숟갈마다 집어넣고 젓가락 들고 고민에 빠집니다. 하, 내가 어떤 맛의 조합을 여기서 만들어내야 되는 거냐. 우리는 밥 먹는 순간에도 뇌를 쉬지 못하게 하는, 언제 떠들고 앉아 있어요. 이거 해야 되는데 우리보다 더 잘 섞는 놈들이 있으면 이 세상 나와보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정말 우리가 뭔가 시작만 하면 이 세상에 어울리지 않을 것들 같은 그런 모든 기술들, 기술과 사회 뭐 연결시켜서 뭐 만들어내는데 저는 굉장히 탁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멍석만 잘 깔아주면 전 무지하게 잘할 것 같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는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를 외웠어야 합니다. 국어 시간에. 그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미국의 유명한 시인이 쓴 시인데 그 양반이 또 쓴 시에 보면 Mending Wall이라는 시가 있어요. 담을 고치며 이 정도 될 텐데, 미국의 이런 낮은 돌담이 무너지면 봄에, 겨울에 무너지면 봄에 수선하시면서 쓴 담이라, 쓴 시랍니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좋은 담이 좋은 이웃을 만든다. 참 멋진 말입니다. 담이 아예 없으면 이건 이웃이 아니라 한 집안입니다. 우리 한 집안 됐다고 반드시 행복한 거 아닙니다. 담 있어야 합니다. 에이, 다 먹자고 하는 짓인데 뭐 경제학, 법학, 생물학, 물리학 다 그냥 털어서 식학이라 그러자. 그건 안 됩니다.
학문은 따로 해야 합니다. 그럴 만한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처럼 담이 너무 높으면 소통이 불가능합니다. 왕래가 불가능합니다. 통섭은 담을 아예 없애자는 게 아니고요. 담을 이 정도로만 낮추자는 겁니다. 그러면 생물학하는 제가 가끔 기계공학으로 오고 싶다는 겁니다. 오늘 발명 얘기 조금 제가 들었는데 생물학하는 제가 가끔은 사회학 쪽으로 건너오고 싶다는 겁니다. 생물학하는 제가 법학, 법조계에 가서 같이 일하고 싶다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 이럴 때가 된 겁니다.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